수연이에요. 오늘은 지유야 놀자님이 연극을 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에그앤드 코코민 가지고 해볼 건데, 네, 수영장.
수영장, 에, 네, 액계 수영장.
액괴가 수영장입니다. 어, 액괴, 액괴.
액계, 예, 액계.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고고싱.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이거 세 개 다.
네. 자, 자, 네.
냉탕, 그리고 여기 온탕, 여기는 열탕.
열, 아니에요.
아니, 온탕.
여기가, 냉, 여기가 온탕, 여기가 열탕이에요.
탕, 그리고 여기가 냉탕.
냉탕, 냉탕, 온탕, 열탕. 자, 그럼 사우나 이야기 시작해보자. 고고싱. <clears throat> 어, 나는 온탕이 너무 좋다. 나도 좀 같이 들어가자, 꼬륵. 싫어. 왜, 꼬륵? 너, 나 열탕 들어갈래. 그냥 여기 있어라, 꼬륵. 알겠어. 지난번처럼 물 먹지 마. 벌써부터 물 먹고 있잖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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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뭐야, 물 두 방울만 남기고 이렇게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미안하다, 꼬르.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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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에이.
지우야, 손 때문에 가려져. 조심.
어우, 이거 어쩌나. 어, 시가 말이 없네. 야, 제 여기서 다시 놀아라.
뿌띠뿌띠.
어.
먹보 꼬르. 으, 진짜.
뿌띠!
아!
아, 진짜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이 얼굴을 만들 테라니. 어, 진짜.
아, 꼬르꼬르 제 네 얼굴에
아! 왜 키키민까지 때리나 쳐!
시끄럽다, 꼬르! 안 되겠어. 둘이 얼굴에다가 실을 싸야겠어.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 뭐야, 갑자기.
지금 너무 시끄러우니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니 조심스럽게 놀아주시길 바랍니다.
코코, 뿌잉뿌잉, 코코, 시, 나와라, 이야! 오, 이게 뭐야, 뿌띠뿌띠. 어, 나 이게 맘에 안 든다, 키. 오줌이 뭐냐, 더러워 죽겠어. 나는 안 맞아서 다행이다.
으아!
어, 빨리 열탕 안으로 들어가자.
으아, 지니민도 큰일 났어요. 지민이는 오줌에 덮어버렸어요.
아, 도와주자. 지니민을 도와주자.
으아, 그랬더니 더 붙어버렸어요.
아, 어떡해. 오, 오, 코코밍들이 리리밍 빼고 다 붙었어. 오, 내가 제일 한가하다. 친구들을 한 명씩 다 떼어줘야겠어. 으쌰, 으쌰. 역시나 친구들 떼어주기 달인이라니까. 으, 오, 내가 빠졌어. 얘들아, 나 좀 구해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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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난 다시 열탕이나 들어가야겠다.
예.
아, 어?
유야, 손. 여기 이렇게.
손? 어, 너무 좋다, 꼬륵, 꼬륵.
꼬르, 꼬르가가 아닌 너 뭐해? 모르겠다, 리리밍. 꼬르. 너 자꾸 꼬르밍이, 꼬르, 꼬르 코코밍. 그러니까 너 꼬르밍이라고 부를 거야. 꼬르밍. 야, 꼬르밍. 나 꼬르밍 아니다, 꼬르. 그럼 뭔데? 버퍼밍이다, 꼬르. 뭐 이렇게 화냈다고 내 이름도 모른다, 꼬르. 내 이름이 뭐, 내 이름을 안다면 댓글에다 남겨달라, 꼬르. 아, 그리고 여기서 퀴즈가 있다, 꼬르. 이제 더 상황극을 보다 보면, 예, 어, 그리고 예, 어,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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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세 명의 이름이 상황극 하다 보면 나올 거다, 꼬르. 그러니 이 세 명의 이름을 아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길 바란다, 꼬르. 감사합니다, 꼬르. 상황극 마저 시작하자, 꼬르.
알겠다.